여러분, 인간보다 더 똑똑한 동물이 있다는 거 믿으세요? 오늘 딱 하나만 알려드릴게요. 듣고 나면 생각이 완전 바뀝니다. 궁금증 몰아넣기. 보통 사람들은 인간이 최고라고 생각하죠. 근데 지금 소개할 동물은 인간도 못하는 걸 너무 자연스럽게 합니다. 정체 공개 전 떡밥 던지기. 이 동물은 문제 해결 능력도 인간 아이보다 높고요. 거울 속 자신을 나라고 인식하고 심지어 인간처럼 미래를 계획합니다. 정체 공개. 바로 까마귀입니다. 까마귀 능력 첫 번째, 도구 제작. 까마귀는 단순히 나뭇가지를 사용하는 수준이 아니에요. 먹이를 꺼내기 위해 구부리고 깎고 조합해서 자신만의 도구를 제작합니다. 이건 영장류 몇 종만 가능한 행동입니다. 까마귀 능력 두 번째, 문제 해결 능력. 실험에서 까마귀는 8단계 퍼즐을 인간 아이보다 빠르게 해결했어요. 물 높이 올리는 아르키메데스 실험도 바로 이해해서 돌을 물에 넣어 먹이를 꺼냈습니다. 이건 논리추론 능력이 있다는 뜻이죠. 까마귀 능력 세 번째, 미래 계획. 까마귀는 내일 사용할 도구를 미리 선택해서 보관합니다. 지금 필요 없어도 나중을 위해 챙겨요. 이 행동은 인간 유인원 수준의 고등지능에서만 가능한 능력이라고 합니다. 결국 까마귀는 단순한 새가 아니라 날아다니는 천재라고 부를 만큼 똑똑합니다. 자, 오늘의 질문. 이제 여러분은 인간보다 똑똑한 동물이 누군지 알겠죠? 다음엔 어떤 동물 비밀 알려드릴까요?